안녕하세요. 청토마 분석 방송의 커리입니다. 커리가 이월에 들어서 청토마 조합 픽을 전체 공개하였는데 오늘은 이 박스 모두 all kill에 힘입어 달달한 수익을 보면서 삼 연승 달성하였습니다. 오늘의 적중 내역입니다. 메인으로 드린 레이커스 승, 샬럿 언더, 클리블랜드 마헨승, 덴버 마헨승 적중하였고 사이드 경기 레이커스 언더, 댈러스 마헨, 덴버 오버, 밀워키 승을 적중하였습니다. 좋은 기세 그대로 조합 연승, 쌉수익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총 여덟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비등한 수준의 구매력 있는 경기 때문에 메인을 줄이는 데 애를 먹었습니다. 커리의 청토마 방송 메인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와 샬럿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디트는 직전 워싱턴과 대결이 예정되었으나 댈러스 원정 경기 이후 기상 악화로 비행기가 뜨지 않아 경기를 치르지 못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디트로이트 입장에선 굉장히 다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삼 일간의 꿀맛 같은 휴식을 취하고 홈에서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샬럿은 금일 미친 소에게 두들겨 맞으며 사람 샬럿했습니다. 라멜로 볼이 테크니컬을 두 차례 받으며 퇴장당하였고 사 쿼터 동안 단 한 쿼터도 이기지 못하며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페인트존에선 나름 선방했으나 주무기인 외곽도 현재 말을 듣지 않는 모습이고 세 번째 원정 경기를 치러야 하는 등 여러모로 불리한 경기로 예상됩니다. 다만 디트는 삼 일간의 휴식이었지만 다음날 back-to-back을 치러야 하는 점, 무엇보다 탱킹팀인 점이 걸립니다. 휴스턴과 탱킹팀 간의 맞대결에서도 홈에서 우위의 상황에서도 패배한 점도 걸립니다. 하지만 이 경기 정석으로 보면 디트가 당연히 이겨야 하고 그럴 것이라고 믿어봅니다. 디트로이트 승리와 마엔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인디애나와 새크라멘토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인디는 오늘 홈에서 우리 팀 레이커스를 상대로 한 점차 석패하였습니다. 경기 내내 주도권을 놓치지 않다 마지막에 다시금 무너지는 모습으로 패배하였습니다. 어제 제가 메인으로 보고 분석했던 내용 그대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다만 할리버튼이 복귀하며 팀 에너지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새크라멘토는 직전 샌안토니오의 원정에서 열 점 차 승리를 하며 서부지구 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내일 경기 주전가드 박스가 개인 사정으로 결장하는 이슈가 있는데 이는 세크로 하여금 위험 부담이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체력의 우위와 사보니스가 친정팀을 상대로 좋은 기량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상성까지 좋은 이 경기 세크가 잡아낼 것으로 예상합니다. 새크라멘토의 승리와 마엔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워싱턴과 포틀랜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위에 언급했듯 디트로이트 원정길에서 칠 연승을 벼르고 기다리던 워싱턴이 디트로이트의 뜬금포 결장으로 연승을 챙기지 못했습니다. 현재 워싱턴은 시즌 커리어 하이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좋은 기세이며 삼 일간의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홈에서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반면 포틀은 직전 대다수가 불리하다고 보았던 멤피스의 원정길에서 열 점 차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너키치가 삼 분도 안 되어 그라운드를 떠났고 조시하트가 삼십삼 분 동안 단 일 득점도 하지 못했지만 유뱅크스가 너키치의 자리를 잘 메워주었고 이래나 저래나 릴라드가 마흔두 점 야투율 오십 퍼센트를 보이며 하드 캐리, 사이먼스와 그랜트가 이를 도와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현재 다섯 경기 사 승으로 기세도 좋은 편이고 워싱턴과의 상성에서도 우위에 있으나 상대적 체력에서 핸디캡이 있고 back-to-back 일정도 있고 무엇보다 너키치가 아웃이고 그랜트가 지티디 상태이므로 여러모로 불리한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워싱턴이 승리할 것으로 내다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샌안토니오와 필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세나는 대패 맛집입니다. 최근 열 경기 구간만 보더라도 열 점 차 이상의 대패가 여섯 경기입니다. 그리고 승리도 단 한 번에 그치고 있습니다. 공수 레벨이 현저하게 떨어져 있고 바셀과 소찬, 존스가 출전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상대가 필라델피아입니다. 필라는 올랜도에게 열 점 차 패배를 리매치에서 열한 점 차로 복수하는 데 성공하였고 현재 원정 칠 연승 중에 있습니다. 비록 올랜도에게 뜬금포로 잡히긴 했으나 현재 세나는 그와 비할 바가 아닙니다. 초반에 어떻게 비비는 그림이 그려지더라도 한순간 무너지는 탱킹팀의 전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비록 엠비드의 이슈가 있다고나나 출전 가능성도 충분하고 출전하지 않더라도 대승을 거두기엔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필라델피아 마엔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오늘 경기를 결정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지만 조합을 픽업하는 데엔 고민이 많았습니다. 한 차례 조합을 변경하기도 했고요. 아무튼 내일은 조합 사 연승이 걸린 날이니 잘 적중해서 수익 나길 바라봅니다. 청토마 시청자분들의 건승을 기원하며 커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